리틀숑띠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할 건데 준비됐나요? Go.
네, 저도 있습니다.
뿅.
저도 있어요.
용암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
어디요? 헉, <gasps> 용암이 흘러내리고 있어. 제가 막을게요.
제가 한 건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그래도 나오는데요.
멈췄다 이제. 이제 건축할 거예요?
네, 퓨, 퓨, 퓨. 왼쪽, 왼쪽. 핑크색 저 집이 보여요.
아, 그래요?
제가 만든 건데.
이렇게 화면 좀 돌려주면서 하세요.
네, 싫어요.
화면 돌려주면서 해야 더 잘 보여요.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어디에요, 지금?
여긴데요?
아, 그래요? 캠프파이어 있는 곳이네?
저는 집을 만들까. 왜 봐요?
네?
왜 봐요?
몰라요. 그냥 여기 있는 거예요. 리틀숑띠님 뭐 만들 거예요?
집, 집.
집이요?
네.
저는 지금 저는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그냥 전 돌아다니고 있어요.
야.
여기다가
저는 집을 만들려고.
저는 여기 있는 몬스터들 좀 사냥 할게요.
나는 그냥 저거 집을 만들래.
아니다. 리틀숑띠님.
숑띠님, 근데 이 중에서 어떤 색깔 하고 싶어요?
네. 네. 저는 검정색이요.
싫은데.
<laughs> 핑크색 할 거예요?
네.
네, 왜 물어봤어요?
그냥 노란색 하죠.
노란색 할 거예요?
네, 저 노란색 좋아해.
<laughs>
뭐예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땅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저 땅에 있는 거 아니에요. 얼른 고르고 건축해주세요. 룰루랄라람 람라람라람
체코지도 푹
룰루랄라라 룰루랄라라. 마인크래프트 영상 계속 찍고 싶어요?
됐다. 몰라요.
재밌으면 계속 찍을 거예요?
네.
룰루랄라라.
보석이다!
오, 보석이다. 여우 많이 여우 소환해야지.
네?
여우 소환할 거예요.
그게 뭐지?
얼른 얼른 이제 건축해주세요. 건축 시작합니다.
커튼도 있다.
네, 이제 얼른 건축 시작해주세요.
네.
저도 이제 건축 시작합니다.
저도요. 아,
괜찮아요.
잘못했어요. 제 모습이.
멋지게
자꾸
이걸로 하고 여기다가 여우 스폰 하고 그리고 이름표 붙여야지.
오!
이제 건축해주세요.
커튼은 핑크색.
이제 건축 시작합니다.
저도 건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 여기 땅에 있는데.
<laughs> 제가 여기다가 가둬놨어요.
뭐요?
제가 여기다가 땅을 파놨어요. 여기서 이제 건축 시작해주세요. 저도 건축 시작할 거예요, 이제. 어디다가 시작하지?
저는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저는 여기 거미줄집에다가 할 거예요.
네!
거미줄집.
짜!
여기서 여우가 탈출을 하나? 탈출 안 할 것 같기도 한데. 밑에 멋지게 여기다가, 아니다, 그냥 흙으로 하고
저는 그냥 집을 안 만들고 싶은데.
여기다 달콤한 나무 열매. 다른 거 만들어도 돼요.
근데 저는 저 못 만들죠? 벌써 밤이 됐는데.
괜찮아요.
다른 데로 가볼까? 저는 다른 데에서 건축을 할게요.
안 돼요. 그렇게 멀리 가면 안 돼요.
다른 데 몰래.
잠시만요. 여기다가 치트 허용을 하고, 뭐지? 치트 허용을 제가 하고, 제가 아침으로 만들게요.
아침.
아침 좋아요? 치트 활성화 돼 있네? 네, 그러면 제가 해줄게요.
밤이에요. 너무 깜깜해.
날씨 말고, 여기다가 시간을 낮으로 바꿀게요. 어딨어요, 리틀숑띠님?
저 여기 있는데.
그쪽에서 건축하세요. 있죠?
여기에서.
거기서 건축하세요.
응.
이따 구경 갈게요. 저 것도 이따 구경 와주세요.
네. 네. 저는 깜깜할 때 하는 불을 해야 돼.
그래서 탈출 안 하니까. 그래. 오케이. 좋았어.
자, 좋았어. 깜깜하면 제가 지은데 여기로 와서 앉으세요.
네. 여우도 소환해야지.
해골이다!
아, 이쪽에서 이제 해주세요. 아, 이쪽 말고 근처에서 해야 돼요. 여기가 저희 마을이니까 여기서 해주세요. 여기. 여기요.
네.
멀리 가지 마세요.
그러면,
저는 건축 다 했으니까 한 개 더 해야지.
응? 저도 여우 만들어주세요.
어디다가 소환해 드릴까요? 어? 여우 자고 있다. 그쪽에다가 소환해 드릴게요.
아, 저가 여우 집을 만들게요.
네, 그러면 제가 저도 만들었는데, 여우집.
아, 저는 여우 집을 만들 건데요.
아, 그래요?
네.
랄랄라, 여우 자고 있다. 이름표도 붙여줘야지. 모루에다가 여우 친구. 여우 친구. 그래. 우리 여우 친구를 좀, 여우 친구 이름 붙여줘야지.
네.
어디 내가 뭐 걸렸나? 안 걸렸는데.
저가 여우 집에
얘네가 달콤한 열매를 가져갔네.
따요?
너네 이름 어떻게 됐다. 이름 붙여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탈출하면 안 되는데 됐다. 너네 붙여줄게 이름. 친구, 얘도 이름을. 너네 가만히 좀 있어봐. 이름.
저는 다른 동물 집도 만들 거예요.
너는 왜 이름이 안 붙여지니?
네? 저요?
아니요, 여우요.
여우들?
여우가 이름이 안 붙여져요.
네? 근데 열매를 통과하는데요.
네, 어떻게 이름 붙인 거지, 아까는? 왜 안 붙여지지?
야, 너네는 이름, 둘 다 붙였나?
제가 갈색 집, 여우집을 만들어주니까 거기에다가 해주세요.
둘 다 붙였네. 네.
자, 해볼까?
요리판.
저 여기 있어요.
응? 네. 잠시만요. 여우네 집 만들고 있어요, 지금.
빨리 저
네, 집 지어드리면 제가
집 벌써 지었는데.
어디요?
갈색.
아, 네, 지금 이것만 하고 제가 찾아갈게요. 찾아갈게요. 어디요?
저기 멀리 있잖아요.
네, 지금 리틀숑띠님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어디요?
여긴데.
이야.
진짜 멀리 있죠.
네, 지금 몇 분 했습니까? 네, 제가 여기다가 여우 한 마리 소환해주면 돼요.
네. 소환.
탈출하네. 여기 좀만 이렇게 넓힐게요. 이야, 됐다! 와,
이름
이름이요? 여우 친구라고 붙여줄게요.
아시는데. 제가 원하는 이름은
네, 뭔데요?
쪼끼.
쪼끼요? 쪼끼?
응.
네, 알겠습니다.
쪼끼, 쪼끼. 빠져나간대.
이거 플레이 해주세요.
원래 저거 못하는데요?
아니, 다른 거라도. 제가
그게 뭔데요? 진짜 신기하다. 저 칼은 진짜 신기해.
네, 그러면 붙여주도록 할게요. 우후, 유후. 너 이름은 이제 쪼끼야.
쪼끼, 쪼끼. 내 이름은 쪼끼라고 해.
여우 친구 쪼끼.
쪼끼.
여우 친구 쪼끼라고 붙여줬어요.
어떡해요?
붙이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제가 붙여줬어요.
어떡해.
이거는
안 보이는데.
여기 이게 지금 좀 이 서버가 버그가 좀 걸리는데 괜찮아요.
쫓기라고 해주세요.
쫓기라고 했어요.
안 보이다고요.
원래 이 가까이 안 있으면 봐봐요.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여기 들어가면 여우 친구 쫓기라고 써있어요. 봐봐요. 여우 친구 쫓기 써있어요.
저 글자 많이 모르는데.
네, 그러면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여우집 지어주기를 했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
빠바. 빠빠 빠빠 빠빠.
바이바이! 바이바이!